입금 안 할 거야. 카드값 밀렸어.
영화를 십 년씩이나 했으면 좀 그 정도는 벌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제목을 잘 지어야지. 그냥 유령 영화가 돼버렸잖아.
여기 우리 영화 보는 관객이 삼십 명 있으면 네 소원대로 이십만 갈 수 있어.
돼인지 된지 그거 다 구분이 안 돼. 안 되는 되냐 되냐?
시간 되면 아르바이트 한번 해볼래?
아르바이트?
최근에 작품 하나가 발견이 됐습니다. 여판사라고. 감독님께서 더빙을 좀 맡아주시면 어떨지.
재밌는 거 좀 찍어봐.
어벤져스 개봉하자마자 보러 가면서.
어벤져스는 재밌거든?